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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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Clear. 이동.
이동. Clear.
이동.
이동. 총에 맞았다. Clear. Clear. 탄창.
Clear하고 와가지고 내가 왔다라는 신호를 해주는 거야. 그럼 앞에 사람은 뒤에 왔기 때문에 나도 이제 준비가 됐어. 그러면은 이동하고 앞 사람 일단 지시를 해주는 거야. 이동하고 이동하는 거야. 이동하고 딱 자리 잡고 뒤에 사람은 딱 자리 잡고. 본인이 나중에 이동해야 되잖아. 여기가 이쪽으로 이동이니까 아니야. 침착하게 와서 나는 준비됐다. 이동할 준비됐다. 그럼 여기에서 이동 해주고 앞에 서는 거야.
하고, 그렇죠. 집어주고, 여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집어주면 이제 끝났구나 해서 이동해주면 돼요.
이동.
해서 가고 가고 해서 그렇죠.
빵빵.
빵빵빵 하고 바로 지나가고 안고 안고 빵빵빵 같이 써요, 같이.
빵빵. 클리어. 이동.
이동.
클리어. 이동.
이동. 클리어. 이동.
이동.
클리어.
이동.
이동. 네.
자, 배틀필드 시스템 기어 작동 영상입니다. 먼저 헤드샷. 전사. 전사. 자, 앞으로 돌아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자, 재부팅, 시스템 로딩.
네. 준비 완료.
자, 다시 한번 가슴샷. 헤드샷. 자, 이렇게 자동으로 시스템이 작동이 되면서 총기는, 전사자 총기는 작동이 안 되도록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급했구나.
한 챙겨.
자, ready, go! Ready, start!
이동.
Clear, 이동.
이동. Clear, 이동.
이동.
Clear, 이동. Clear.
이동. 이동.
이동. Clear.
Clear.
1분 3초.
<laughs>